내란에 동조하니 내란정당이다. 들어보시죠.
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이 국민의힘을 자꾸 내란정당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셨더군요. 드라마 대장금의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. 어찌 홍씨라 생각했냐고 하오시면 그냥 홍씨 맛이 나서 홍씨라고 한 것뿐이온데, 마찬가지로 어찌 내란정당이라 부르냐 하오시면 내란에 동조하니 내란정당이라 한 것뿐이옵니다. 곽규택 의원님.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우린 내란에 반대한다며 탄핵에 찬성했어야죠. 그런 소리 듣기 싫었으면 엊그제 윤어게인 행사에 참석하지 말았어야죠. 내란을 정당화하고 윤석열 석방을 외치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자리에 당 지도부와 의원들이 참여하면서 내란 정당 소리는 듣기 싫습니까? 인생 참 편하게들 사십니다. 홍시를 넣었으니 홍시 맛이 나는 것처럼 내란이 묻으면 내란 정당 소리를 듣는 겁니다. 이렇게 세상 이치를 모르시면서 정치를 하니 극우의 길로 접어든 내란 정당이 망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